다들 반갑습니다. 타눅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돌아온 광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앱은 튜브캐시입니다. 다들 맨날 자기 전에 할 거 없을 때 밥 먹으면서 등등 휴대폰으로 유튜브 많이 보죠. 요즘 같은 시기에는 유튜브를 안 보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유튜브 영상을 보기만 해도 돈이 되는 어플입니다. 뭔가 어디서 들어본 듯한 광고 멘트네요. 저는 이런 방식보다는 짧고 굵게 요점만 잡고 가겠습니다. 튜브캐시는 옛날에 한창 유행했던 캐시 앱들 중 하나라는 느낌으로 적립된 포인트를 상품으로 교환하는 방식의 어플입니다. 여기까지는 다른 어플들과의 차이가 없어 보이죠. 하지만 튜브캐시만의 특징이 있다면 바로 유튜브 시청 시간에 따라 적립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디어 좋죠? 저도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는 입장이지만 영상 보느라고 시간을 다 날려먹은 게 한두 번이 아닌데요. 예를 들면 영화 알고리즘, 정말 악랄한 알고리즘입니다. 아니, 아무 생각 없이 영화 하나 클릭하면은 어느샌가 인터넷 창이 영화 탭으로 가득한 상황을 보실 겁니다. 그런 곳은 한번 들어가면은 한두 시간은 지나야 제정신 차리는 무서운 곳이에요. 인터스텔라의 상대성 이론을 몸소 체험한 알고리즘입니다. 이런 알고리즘에 들어갔다 나온 당신은 자신의 할 일을 안하고 영상만 봤다고 자괴감이 빠질 겁니다. 하지만 튜브캐시가 설치되어 있었다면 적어도 유튜브를 보면서 포인트라도 적립시켰다는 생각에 정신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안 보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게 돼서 제 <clears throat> 여튼 저도 사실 귀찮은 거 싫어하고 이것저것 켜고 뭐 해야 되고 막 그런 거 귀찮아서 안 하는 사람인데 적어도 튜브캐시는 유튜브만 켜도 귀신같이 시간을 잽니다. 그래서 정신 차리고 튜브캐시 어플에서 적립을 눌러보면 아, 이건 이거대로 자괴감이. 아무튼 뭐 유튜브 켤 때 뭐 같이 켜줘야 되고 뭘 해줘야 되고 뭐 그런 거 일절 없이 처음에 필요로 하는 권한이나 연동 등만 잘해주면 틈틈이 적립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똑같이 유튜브 영상 보는데 쓰는 시간이면 포인트까지 받고 보는 것이 낫다는 것이죠. 그리고 유튜브 광고 건너뛰기 누르기 귀찮으신 분들 위해서 자동 건너뛰기 기능도 있으니 편의성도 높은 편입니다. 심지어 유튜브뿐만 아니라 네이버, 아프리카TV에 자동 건너뛰기도 지원한다고 하니 적용 범위도 넓은 편입니다. 거기에 다른 어플들과는 달리 추가적인 조작이나 노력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어떤 것은 시간 날 때마다 화면을 잠금 해제해야만 적립이 되고 어떤 것은 직접 걸어야만 적립이 되는 등 각종 요구사항이 있는데 대부분의 요구사항은 중간중간에 신경 써가며 직접 조작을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튜브캐시는 그냥 영상이 돌아가고 있는 동안엔 무조건 적립이 되기 때문에 그냥 소리만 들어도 소리조차 안 들어도 다른 일을 하면서 틀어놓는 동안이라도 계속 적립이 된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운동하면서 유튜브 틀어둘 수 있고 게임하면서 영상을 함께 볼 수 있고 공부하면서도 음악 들을 수 있는 거잖아요. 저도 밥 먹을 때 유튜브로 음악 틀어놓고 먹을 때가 정말 많거든요. 이러한 장점들이 튜브캐시만의 장점인 것이죠. 그럼 이렇게 모은 포인트는 어디에 쓰느냐? 포인트 교환 상품 중에는 아이스크림, 치킨, 피자 등의 쿠폰 물론이고 백화점이나 편의점 상품권, 그리고 구글 기프트카드도 있습니다. 포인트를 모아서 구글 기프트카드를 구매해서 원신 같은 게임을 할 때 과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돈을 버는 직장인들이야 큰 무리가 없지만 학생분들은 과금 한번 하는 것이 상당히 큰 부담이 될 것입니다. 저도 학생일 때 비슷한 경험을 했고요. 포인트를 적립해서 현재 튜브캐시에서 판매 중인 구글 플레이 카드를 구매하면 게임에 과금하실 수 있습니다. 급하게 포인트를 벌기 위해서는 포인트 적립 미션을 하시면 되고 장기적으로 보자면 친구 초대가 방법입니다. 친구가 어플을 시작할 때 추천인으로 자신을 입력하면 포인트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고, 친구가 영상을 봐서 획득하는 포인트의 10%를 자신도 받게 됩니다. 즉, 친구가 많아지면 그만큼 획득할 수 있는 포인트도 많아진다는 것이죠. 하다못해 월정액만 꾸준히 유지시켜줘도 게임 진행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 하지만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알바도 찾기 힘들고 나이가 안 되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은 이런 어플을 이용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서 구글 기프트 카드를 구매하면 과금에 여러가지 부담을 줄일 수 있겠죠? 뭐 사실 저는 친구 없는 아싸라서 친구 혜택을 크게 받진 못합니다. 거기에 모바일로 유튜브를 보는 것이 아니라 PC로 보는 경우가 더 많기에 적립을 100% 하지 못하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아직까지 휴대폰에 튜브캐시가 깔려있는데, 그냥 단순히 자동으로 광고 건너뛰는 기능도 있고 유튜브에 쓰는 시간이 있는데 어차피 영상을 보는 상황이라면 포인트라도 받으면서 보는 게 이득이니까요. 영상만 봐도 돈이 되는 튜브캐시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